네, 반갑습니다. 세력과 함께 수익을 안겨드리는 블랙몬입니다. 오늘 살펴본 코인은 세럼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세럼 이번에 거래 지원 종료를 발표해가지고 홀더분들 마음이 많이 안 좋으실 겁니다. 하지만 코인은 탈중앙화 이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느 거래소든 거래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세럼이 어제 왜 상승을 했는지, 그리고 오늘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차근차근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글로벌 넘버원 트레이딩 팀에 속한 블랙몬 전문가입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들 얼마나 수익 내기 좋은지 여러 영상들을 통해 이미 검증이 되었습니다. 하단 번호로 코인 하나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자, 세럼 하단의 신호부터 살펴보면 신호는 이미 double bottom에 만들어졌죠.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장기적으로도 double bottom 구간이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 손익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온 걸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지금 거래 지원이 종료될 거라고 했는데도 왜 이렇게 사고 있냐? 이는 기사들의 흐름을 한번 봐줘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 기사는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세럼이 트윗을 전부 삭제하고 계정의 이름도 변경했다. 이는 단편적인 현상만 보고 기사를 작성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 않은 기사다. 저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에프티엑스가 파산하면서 세럼의 모든 업데이트 권한은 에프티엑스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럼은 그 다음부터 모든 공식적인 활동을 중단하는 결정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세럼은 자금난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흐름을 유추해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팔로워가 많은 트위터 있죠. 이를 판매하고 자신들이 새로운 트위터를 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락에 사건을 보도할 거면은 그 다음 어떤 상황인지도 같이 기입을 해줘야지 사람들이 혼동을 안 하죠. 그러다 보니 세럼은 사월 이십삼일 당황하지 말고 우리를 믿으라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세럼 지금 활동을 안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죠. 오픈북이라는 유동성 풀을 활용해가지고 에프티엑스로 하락한 모든 코인들이 오픈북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자신들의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는 매우 긍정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거래소에서 세럼과 거래 지원을 종료하겠다는 이런 발표는 정말 유감스럽다. 저는 정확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럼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활동이 진행되고 있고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포기하지 않은 지금 다시 한번 하단에 이백사십일 원을 방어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이 자리 다시 한번 매수세가 들어와 줬는데요. 단기적으로 이백사십일 원을 방어하는 흐름이 나타나면 추가장의 우상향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오늘 단타로 접근하실 분들은 이백사십일 원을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 라인 잡으시면서 접근해도 좋은 자리고, 홀더분들 우리는 장기적인 수익보다 단기적인 수익을 계속해서 모아가면서 계좌를 부풀려야지 보다 안정적인 수익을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이십칠일 이후에도 세럼을 보유하고 계신다 하더라도 저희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시면 언제든지 발벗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세럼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목표가, 모든 타이밍 우리 가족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하단 번호로 코인이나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다음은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